응급실에는 안과하고 안과는 스물네 시간이야. 안과도 어?
안과는 왜 그래? 왜 있어 이거?
안과?
오늘 완전히 야구가 화제구만.
눈썹 있지? 나이 들면
야구가 화제야.
어떻게 뒤집어져? 야.
아, 얼마나 재밌냐. 야, 기아도 한번 해야지.
아, 다 이길 줄 알았더니 그는 그런 뒤집어져.
아니, 그
집에서 자는데
이게 약간의 조작이 있긴 있는데 재미나게 그러니 사람들이 저게 흥분 안
야, 재보가 돈이 잘 거치냐?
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뭐 아픈데
오자마자 돈 내는 돈에 나는 바빠, 적기 바쁘다. 이 점점 기억력이 없어지니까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.
그러니까 이제 안에
그러니까 너는 영웅이하고 동웅이만 구별하면 돼.
언젠간
야, 재보가 좀 비켜봐라. 저 우리 양영훈이하고 좀 얘기 좀 해야겠다.
왜 나는 자꾸.
아니, 저, 저기, 저 우리 양 부장님 그러지 말고 요새 뵌 지 오래됐는데 저 체중도 줄고 그랬으면 자전거 타러 좀 나와야지, 한강에.
예, 알았습니다.
그 비싼 그 국민의 세금으로 자전거 도로 만들어 놨는데 그거를 이용 안 하고 뭐 하는 거야, 그래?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. 몇 킬로, 몇 킬로 줄었다고?
어, 조금.
또 쪘구나, 요새.
일 킬로그램 좀 늘었어.
어.
배 들어간 거.
조금 늘었어.
십일 킬로그램.
배 들어간 거.
종갑이 배는 뭐, 그 제주도에서부터 들어간 건데, 뭐.
자전거 타 너도.
자전거 살 돈이 없어서 그래.
길구는 자전거 뭐 얘기만 하면 열받나, 열받네.
나도 십만 원짜리 있는데.
십만 원짜리?
십이만 원짜리.
그럼, 그러면 생각해보자.
십이만 원짜리. 체크는 했어, 내가 먼저.
지금 낸 건데.
어?
그럼 아까 낸 거, 내가 또 내냐, 너?
체크는 했는데, 왜? 주리라고 생각하고 다 체크 안 하면 잃어버려. 그러니까 나중에 다 주더라고, 이렇게.
너 두 번, 너 두 번째 낸 거야, 지금. 아까 얘가 돈 낼 때 체크했어 했는데, 너 지금 내니까 또 아까 했다고 뻥 치는 거야, 지금.
남으면 줄게.
떼, 떼 먹으려고? 나중에 이, 이, 이자 붙여.
남으면 줄게.
이자 붙여 주겠지.
그럼. 나 이거 안 갖는다, 나오면 주지.
너 그것도 습관되면 너 완전히 그거로.
왜 희영이는 언제쯤 나온대? 어?
희영이는 몰라. 병원에서 일 년 내지 육 개월 내지 일 년.
어?
항암 치료제.
아.
항암 치료가.
아유.
목요일, 어, 화요일 날 종로가 나왔었어.
아.
병원에 있는 거야? 아니, 왔다 갔다 하지. 한 달에. 가지고 대파 한 잔 먹고, 대파 못 먹고, 보인탕 먹고, 그러고 갔어. 그리고 내가 오늘 산에 오라고 그랬더니, 그건 무리다.
어. 어.
나는 좀 참고 달려.
오늘 민순환이 온다고 그랬어, 저 식당으로.
아.
왜냐면 걷지 못하니까 식당까지 오겠대.
아.
아이고, 지성이 오늘 왜 안 나와? 지성이 나오냐?
넌 못 가. 양 부장님 자전거 좀 많이 타세요.
네.
몰라, 미사리 있었어, 내. 미사리. 아, 그랬나 봐. 미사리 행사했어.
안기성이 저, 저, 가거도 갔대, 가거도.
아이고, 놀기 좋다.
저, 저, 선배들하고, 어, 어.
아, 안기성이?
어, 어.